네, 안녕하십니까. 예, 도요타 시에나 오랜만에 영상 올립니다. 며칠 전에 사고가 있었어요. 뒤에서 이제 정차 중인 차, 우리 시에나를 뒤에서 이렇게 감속도 하지 않은 채로 와서 세게 박은 사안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시에나가 수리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파손되었는지, 얼마나 잘 견뎌줬는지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일단 고속도로였고요. 고속도로에서 이제 저는 없었고 이제 와이프가 혼자 있었는데, 차가 이제 앞에가 밀려 있어 가지고 정차를 하고 있었는데 뒤에서 전혀 감속을 하지 않고 받은 사안이라고 합니다. 이제 뭐 주관적인 경험이기 때문에, 와이프의 주관적 느낌이기 때문에 정확하지 않을 수 있지만 뒤에서 굉음을 들었다 그래요. Skid screech 그런 소리가 아니라 엔진 소리, 막 가속하는 소리가 들렸다고 그래요. 그래서 뒤를 쳐다보니까 어떤 차가 막 엄청 빠르게 다가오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뭐 가속하는 와중에 박은 것이 아닌가, 그렇게 자기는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뭐 본인은 죽었다, 그렇게 순간적으로 느꼈을 정도로 굉장히 큰 사고였다고 했는데, 지금 이렇게 여기 보시다시피 보면은 카메라로는 아마 더 잘 안 보이실 거예요. 크게 뭐가 이렇게 눈에 띄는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차가 잘 견뎌준 것이 아닌가. 그리고 큰 사고였음에도 불구하고 시에나가 안전하게 잘 버텨줘서 운전자가 지금 큰 불편함 없이 병원에 물론 다니고 있지만 뭐 입원해서 뭐 그렇게 하고 있을 정도는 아닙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이 차가 굉장히 튼튼하구나라는 느낌을 갖게 됐고요. 이 파손 부위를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밑에를 때려 박았는데 똥차가 와서 때려 박았어요. 근데 그 차는 앞에가 본네트가 절반이 날아갔습니다. 흑인 여성이었는데 이제 와이프 말로는 마약을 하고 있었던 것 같다 그럽니다. 그래서 눈이 완전히 풀려 있었고 자기가 지금 뭐 운전을 하고 있는지 뭘 하고 있는지도 말이 안 통하는 상황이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완전 제정신이 아닌 사람이 감속도 하지 않고 와서 때려 박았는데, 속도는 뭐 측정은 뭐 못하겠지만 굉장히 빠른 속도로 굉음을 내면서 달려왔다는 것이고, 그 차가 앞에가 이제 3분의 1 이상이, 제가 이제 그 차 사진은 봤는데 여기에다 올리진 않겠습니다. 굉장히 그 차 이제 폐차를 해야 될 각이에요, 거의. 그런데 이 차는 보면은 지금 크게 뭐가 없죠. 예. 물론 이 안에는 지금 이제 열어보면은 열어봐야 되겠지만 이게 안에는 많이 다 깨졌어요. 근데 상대방 차가 앞에가 3분의 1 이상 절반 정도 가까이 파손이 됐는데 이 차는 지금 크게 눈에 띄는 어떤 파손이 보이질 않습니다. 그냥 뭐 다녀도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닦으면 되지 않나 뭐 이런 기스 정도, 요런 거, 요런 거. 예, 여기 보면 반사판도 그대로 다 살아있죠. 예, 여기 이쪽도 그렇고, 여기 뭐 이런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이겠지만 이런 뭐 기스 같은 거는 뭐 짜잘하게 있고, 여기도 보면은 이런 게 아니고 매끈했는데 이게 눌리다 보니까 이 안에 있는 이 돌기 같은 거, 못 같은 게 이렇게 오히려 튀어나온 거예요. 이쪽도 그렇고 이게 이제 눌리니까 이 안에 있는 구조물이 이제 여기에 찍힌 거죠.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차를 처음 샀을 때 옆에 보시면 이렇게 범퍼가 튀어나와 있는 디자인이 아니에요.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가 다 범퍼입니다. 범퍼인데 지금 여기 도색이 되어 있지 않은 이 플라스틱 부분하고 이 트렁크 이 해치 부분 라인이 완전히 일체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게 이제 여기 이 안에 이제 구조물이 있어서 충격 흡수를 해주겠지만 트렁크 라인하고 거의 지금 이렇게 맞닿아 있기 때문에 저는 이게 좀 불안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보니까 뭐 트렁크 이런 라인, 제 차는 원래 여기 그 갭이 많이 있었잖아요. 예. 요 갭도 그냥 거의 현재 비슷한 상태고 처음하고 요 라인도 그냥 비슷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충격을 한 것 같아요. 이 부분하고 요 트렁크를 같이 충격을 한 것 같은데 지금 뭐 이런 비틀리거나 이런 게 지금 크게 보이질 않습니다. 예. 막말로 그냥 닦으면은 뭐 잘 크게 눈에 띄지 않을 정도? 예, 그 정도 상태인데 상대방 차는 앞에가 거의 반파가 됐었던 겁니다. 겉에는 이제 이렇고요. 물론 겉에가 뭐 이렇다고 다 안에가 온전한 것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겉에 부분을 봤을 때는 사고의 규모 치고는 상당히 양호하다. 예.
근데 이제 트렁크가 이제 열리긴 열리는데 이게 이제 잘 열고 닫히고가 잘 안 됩니다. 아마 경첩 부분이 많이 고장이 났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제가 이제 트렁크를 지금 열어서 이 문자 밑에 해치 밑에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런 게 내장재가 이렇게 다 깨졌죠. 여기는 이제 다 깨져서 아예 그냥 여기가 원래 막혀 있었거든요. 요 플라스틱으로 완전히 이제 깨져 가지고 없어졌죠. 그래서 이제 안에가 뻥 다 보이는 상황이고, 이게 이제 플라스틱이에요. 여기는 이제 해치 겉면이고, 그래서 이게 눌리면서 요게 이제 이렇게 눌리면서 이게 다 깨졌겠죠. 예. 근데 이런 경첩이라든지 이런 것도 일단은 작동을 합니다. 근데 문은 닫히긴 닫히는데 이 문이 열렸다는 경고음이 계속 들려서 이제 주행을 못 합니다. 계속 그 문이 열렸다는 경고등이 나와서 일단 물리적으로는 닫히긴 닫히고요. 경첩은 작동을 하고, 그리고 이 안에 보면 이런 이 구조물 같은 게 이제 꽝 찍으니까 이 보면은 아까 그 밖에 번호판 밑에서 찍은 게 굉장히 지금 이 사진으로는 잘 안 보이지만 아까 그 나사 같은 게 밖을 이게 눌려서 밖에가 찍혀 나왔잖아요. 그게 지금 이 밖에랑 여기랑은 한 4, 5cm 정도 갭이 있거든요. 요 흰 나사못하고. 예. 근데 보면 여기가 이제 튀어나올 정도니까 상당히 이제 많이 들어갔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예. 타격은 요 밑에를 했는데, 여기를 했는데 이제 위에 쪽도 굉장히 많이 들어갈 정도니까. 그리고 이 안에 부분도 이제 플라스틱 부분은 다 상당히 파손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다 깨졌고, 그리고 이제 범퍼는 겉에는 일견 멀쩡해 보이는데 옛날에 이렇게 삐용삐용 하지 않았어요. 뭔가 잡아주는 것들이 이렇게 다 깨졌다는 얘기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질 않는데 범퍼가 안에는 다 깨졌을 것이다. 예. 예, 이렇게 안에가 깨진 소리는 나진 않네. 탱탱 하는 소리가. 근데 이렇게 밟아보면은 뭔가 지지대 같은 것들이 다 부러졌을 것이다. 예. 요런 지금 이 고무 같은 것도 지금 밑으로 내려앉았고, 여기 지금 고무가 빠진 게 아니라 여기도 지금 철판이 좀 이런 것도 휘었나 보다. 예.
이것도 뭐가 들렸네. 여기도 들렸고, 사고의 어떤 그 규모, 상대방의 파손, 가해자의 파손 정도에 비춰서는 그래도 꽤나 양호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전에 영상에서 이렇게 올렸을 때, 이제 이 차가 알루미늄 부품이 많이 쓰였다고 제가 한번 예전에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쪽 이 슬라이딩 도어, 그 다음에 이 본네트, 이런 것들이 다 알루미늄 도어고, 이 뒤에 해치도 알루미늄이다, 자석이 안 붙어서 저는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지금 보니까 이게 알루미늄이 아니고 이 트렁크 해치가 이게 알루미늄이라고 제가 전에 말씀드렸는데 이게 알루미늄이 아니고 플라스틱이에요. 보니까 플라스틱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시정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이게 깨져 갖고 안에가 보이니까 아, 이게 플라스틱이구나라는 거를 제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요런 경첩 같은 것도 뭐 특별히 지금 눈에 보이진 않는데, 예, 눈으로 봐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새 부품을 이거를 조립을 해가지고 봐서 이게 뭐 비틀린 게 있는지 봐야 될 것 같고, 현재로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경찰서나 제가 변호사를 선임을 했어요. 그 상대방이 치고 도망갔기 때문에. 근데 이제 사고 현장이나 이제 여러 가지 그 목격자 진술을 봤을 때 굉장히 이 사고는 심각한 사고다, serious한 사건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도망간 것도 도망간 거지만 이 충격 정도도 적은 충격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래도 차가 이렇게 외견상 일견 멀쩡한 걸 보니까 아, 이 시에나가 차가 괜찮다. 괜찮으니까 그나마 이 정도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다행이다 싶습니다. 다행이다. 참 다행이구나. 차를 잘 골랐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다른 차도 또 어떤 조건에 따라서 또 안전한지 안 안전한지는 일률적으로 얘기하기 힘든 부분이지만 이 느낌적인 느낌으로는 이 차가 진짜 훌륭하구나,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차 산지 지금 뭐 1년은 아직 안 됐는데 한 8, 9달, 9달, 10달 됐네요. 10달. 예, 10달 만에 상당히 큰 사고를 당했고, 그래도 운전자가 크게 다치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고 차한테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예, 시에나 타시는 분들 모두 다 이제 안전 운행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기원 드리겠습니다. 제가 나중에 또 이 차 고치고 나서 또 어떻게 경과가 어떻게 됐는지 또 영상으로 한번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시에나는 그렇고 보너스로 변호사를 이제 선임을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차 사고 때문에. 그리고 이제 주차장에 나왔어요. 이게 이제 또 제 차잖아요. 어코드. 변호사를 선임하고 나왔더니 <laughs> 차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잘 보이실까 모르겠는데 이 차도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누가 받고 도망가 가지고, 예, 여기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싹 긁고 갔는데 여기 반사판 깨진 정도나 이런 걸 보니까 지금 이제 은색이고 차가 지금 거의 저녁이어서 지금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여기가 굉장히 완전히 눌렸고 세게 주차장에서 받고 도망갔습니다. 예. 뭐 안타까운 상황이 연달아서 일어났는데, 근데 여기도 보니까 이 차도 이런 접점, 범퍼와 차체가 닿는 부분이 뭐 들뜨거나 한 거 없이 꽉 잘 물고 있습니다. 예. 제가 이제 여기 뭐 미국에 와서 이 어코드도 테러를 엄청 당했어요. 임시번호판 달고 있을 때 차키로 긁고 가고 뭐 삐죽한 걸로 찌르고 한 5번 정도 크고 작은 테러를 당했고, 이번에 이제 완전히 뭐 아싸리 받고 도망간 조금 더 큰 테러가 있었는데, 제가 이제 미국에 와서 이제 생활한 지 1년도 안 됐는데 이런 일들을 뭐 당하고, 이 시에나도 누가 못으로 쭉 긁고 갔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잘 안 보이는데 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긁고 갔어요. 그리고 뭐 택배 같은 거 시키면은 택배 다 도둑 맞고, 집 밖에다가 이제 페덱스 같은 거 오면은 금방 누가 집어갑니다. 뭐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해서 제가 이제 미국 생활이나 뭐 미국인들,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부분 이런 경우를 겪지 않는데, 좀 답답하고 한심하다. 자, 그런 얘기를 많이 이제 인상을 받았고, 피력을 하면 <laughs> 너의 이제 경험을 일반화하지 말아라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종종 있으십니다. 예. 미국 사람들이 다 그런 거 아니다.
근데 제가 여기 와서 너무 그런 일들 많이 겪어요. 예, 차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고, 제가 뭐 이거 뭐 차 기스나고 한 거 뭐 괜찮은데, 우리나라도 뭐 그럴 수 있죠. 근데 도망가요, 얘네들은. 자기가 자진해서 신고하고 미안하다고 하는 경우가 없고, 이런 것도 뒤에서 고속도로에 와서 때려박고 전화번호 내놔라, 보험관계 어떻게 되냐 물어보고 있는데, 걔는 물론 마약했을 것으로 상당히 의심이 가지만 말하다가 그냥 도망가 버리고, 그 다음에 주차장에서 물피도주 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고, 경찰이나 뭐 잡아주지도 않아요. 관심도 없습니다, 그런 정도 사건은. 그리고 뭐 블랙박스도 뭐 항상 작동되고 뭐 그렇게 찍는 조건이 또 되지가 않으니까 상당히 억울하고 좀 그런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우리나라가 굉장히 살기가 좋고, 물론 우리나라가 CCTV나 블랙박스가 많이 또 돼 있으니까 그런 게 있겠지만, 여기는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좀 굉장히 자유롭다. <laughs> 남들한테 피해를 많이 준다. 예. 그래서 저는 진짜 대한민국이 최고라고 생각하고 항상 그 애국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와서 이제 제가 일본차 두 대 사고 최근에 그 영상이 조회수가 올라가니까 전에는 그런 분이 없었는데 뭐 매국노다 친일파다 뭐 쓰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뭐 그건 자기 마음인데, 그 생각하는 거는 어쨌든 뭐 최근에 제가 어코드도 많이 영상 올리고 하고 시에나도 올리지만 이 두 차가 굉장히 안전한 차다라는 거를 제가 점점 더 느껴갑니다. 그래서 물론 현대차를 샀어도 뭐 이런 경우에 안전했을 수도 있겠지만 제 선택이 틀리지 않았구나, 잘했구나, 두 대 다 모두 다 너무 좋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